햇살 가득한 여름 아침, 기차가 길게 숨을 내쉬며 달려가요. 하린이는 창가에 기대어 파란 바다를 바라보았어요. 와, 여긴 진짜 여름이야. 투명한 파도 위로 햇빛이 춤추고 있었죠. 외할머니 댁 마당 끝 골목, 낡은 파란 우체통이 조용히 서 있었어요. 페인트는 바래 있었지만 그 모습이 왠지 정겨웠죠. 이젠 아무도 편지를 넣지 않지. 할머니의 목소리가 바람처럼 낮게 들려왔어요. 다음 날 아침 하린이는 맨발로 바닷가를 걸었어요. 모래밭에는 조개 껍데기들이 햇살에 반짝였죠. 이 조개는 분홍빛, 저건 보라빛. 하나같이 예쁘다. 그렇게 조개들을 주우며 여름의 시간을 모았어요. 그러다 유난히 빛나는 조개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하린이는 조심스레 주워 귀에 가져다 댔죠. 이 여름의 진짜 이야기를 알고 싶니? 조개 껍데기 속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어요. 하린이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하린이는 놀라긴 했지만 조개를 꼭 쥐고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 마을 끝 파란 우체통 앞에 가만히 앉았죠. 이야기의 시작일지도 몰라. 머리카락이 바람에 살랑이고 주변에는 들꽃들이 가만히 고개를 흔들었어요. 하린이는 노란 메모지 한 장을 꺼냈어요. 그리고 조심스레 글씨를 써 내려갔죠. 안녕. 너는 누구니? 편지는 가볍게 접어져 파란 우체통 속으로 들어갔어요. 다음 날 우체통 안에서 무언가 반짝였어요. 하린이는 숨을 멈추고 조심스레 문을 열었죠. 답장. 편지 한 장이 햇빛 아래에서 조용히 빛나고 있었어요. 나는 오래된 여름을 지키는 요정이야. 편지에는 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이 조개의 주인이 언젠가 꼭 올 거라고 들었단다. 그래서 널 기다렸어. 하린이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고개를 들었어요. 바닷바람이 정자 아래를 스치고 지나갔죠. 하린이는 바닷가에 앉아 편지를 다시 읽었어요. 조개 껍데기를 귀에 가까이 대자 다시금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오늘 밤 반딧불을 따라와. 해가 저물 무렵 바다는 조용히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밤이 되자 정원 끝에서 작은 불빛이 깜빡였어요. 하린이는 아무 말 없이 그 빛을 따라 조용히 걷기 시작했어요. 별들이 밤하늘에 천천히 피어오르고 반딧불은 작은 등불처럼 소녀를 인도했어요. 숲속으로 들어서자 수많은 반딧불이 노란 불씨처럼 하늘에 흩날렸어요. 그 빛 속엔 아주 작은 요정들이 숨어 있었죠. 풀잎엔 물방울이 맺혀 있었고 나뭇가지 사이로 은은한 초록빛이 퍼졌어요. 하린이의 심장은 두근두근 조용한 북처럼 뛰었어요. 그때 잎사귀 그림자 뒤에서 무언가 툭 튀어나왔어요. 너는 편지를 보낸 아이구나.
초록빛 날개를 가진 작은 존재가 하린이 눈앞에 둥실 떠 있었어요. 우린 오래 기다렸어, 조개의 아이야. 그 요정은 웃으며 인사했어요. 그 요정의 이름은 에르였어요. 말소리는 부드러운 바람 같았고 듣고 있자니 잊고 있던 여름의 냄새가 떠올랐어요. 우리는 사람들의 여름 추억을 모아 작은 이야기들을 조개 속에 담아두는 거야. 하린이는 신기한 눈으로 에르를 바라보았어요. 두려움보다 호기심이 훨씬 컸죠. 에르는 하늘을 가리켰어요. 이건 오래전 어떤 소녀가 쓴 편지야. 하린이가 고개를 들자 밤하늘 위에 조개껍데기 모양의 별들이 둥글게 떠 있었어요. 넌 지금 기억의 조개 속으로 들어가는 여행을 시작하는 거야. 에르의 눈빛은 반짝였어요. 하린이가 눈을 감는 순간 몸이 바람처럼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조용히 눈을 떴을 땐 무지개빛 조개 안 편지들이 떠있는 추억의 방이었어요. 편지 하나를 조심스럽게 펼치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이건 꼭 할머니의 어린 시절 이야기 같아. 요정들이 하린이를 데리고 조개 언덕으로 향했어요. 그곳엔 수천 개의 조개가 고요하게 잠들어 있었죠. 하린이는 편지 하나를 집어들었어요. 이건 할머니가 어릴 적 쓴 편지? 편지를 펼치자 바닷바람 소리와 웃음소리, 귤 향기까지 번져왔어요. 거기엔 어린 시절의 할머니가 조약돌 마당에서 소꿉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하린이는 조개 하나를 귀에 가져다 댔어요. 그 안엔 웃음소리, 바닷바람, 여름의 향기가 담겨 있었죠. 조개마다 하나의 여름이 담겨 있어. 옆에 있던 작은 요정이 속삭였어요. 우리의 편지는 시간이 지나도 향기로 남아. 에르가 조용히 말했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 반짝이거든. 이번엔 또 다른 편지 하나가 펼쳐졌어요. 여름밤 강가에서 물수제비를 뜨던 장면이었어요. 아이들의 발목엔 개울물이 찰랑이고 멀리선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하린이는 그 풍경 속으로 마치 직접 들어간 듯 가만히 숨을 죽였어요. 너는 어떤 여름을 남기고 싶어? 요정의 물음에 하린이는 조용히 되물었어요. 그럼 나는 과연 어떤 여름을 남기게 될까? 에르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그건 너의 마음이 만들어 가는 거야. 하린이는 별빛 아래 조용히 마음속 이야기를 꺼냈어요. 따뜻하고 조용히 반짝이는 여름을 남기고 싶어.
그 순간 밤하늘에 별똥별이 흘렀어요. 하린이 앞에 놓인 조개 껍데기 하나가 소리 없이 열렸고 작은 별 하나가 그 안으로 사르르 들어갔어요. 하린이는 눈을 크게 떴어요. 지금 이 순간 이게 바로 나만의 여름일지도 몰라. 요정 에르가 하린이의 손 위에 조용히 조개 하나를 올려주었어요. 아무것도 쓰이지 않은 조용한 껍데기였죠. 이제 너만의 여름을 남겨야 해. 에르의 목소리는 별빛처럼 작고 반짝였어요. 하린이는 조개를 꼭 쥐고 작은 숨을 내쉬었어요. 하린이는 오래된 나무 책상에 앉아 노란 종이 한 장을 꺼냈어요. 이 여름을 기억해줘. 고마워. 펜촉이 종이를 스칠 때마다 파도 소리, 모래의 온기, 반딧불의 빛이 살짝살짝 피어올랐어요. 그건 여름의 향기였고 마음이 담긴 진짜 편지였죠. 편지를 우체통에 넣자 조개 껍데기가 조용히 반짝였어요. 그건 마치 하린이의 마음이 바다로 흘러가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아무도 모르게 그녀만의 이야기가 담긴 조개 하나가 여름의 기억 속으로 스며들었어요. 그날 밤 마지막 반딧불 하나가 하늘로 천천히 날아올랐어요. 요정들은 조용히 손을 흔들었고 에르의 날개 끝엔 별빛처럼 반짝이는 가루가 퍼졌어요. 잘했어. 그녀는 마지막으로 속삭였어요. 그건 이별을 알리는 마법의 인사였어요. 요정들은 조개 껍데기처럼 고요한 시간 속으로 돌아갔어요. 하린이는 혼잣말처럼 말했어요. 잊지 않을게, 너희와 함께한 여름을. 반딧불은 하나둘 사라졌지만 그 밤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하린이의 가슴엔 작지만 환한 빛이 아직 남아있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마을엔 다시 밝은 햇살이 내리쬐었어요. 하린이는 여행 가방을 닫고 할머니 곁에 섰어요. 조용한 해변의 모래 위엔 밤새 빠져나간 조개들의 자리가 살며시 남아 있었어요. 하린이는 캐리어를 열고 조심스럽게 조개 하나를 넣었어요. 천조각으로 감싸 아무도 모르게 숨겨두었죠. 아무 소리도 없었지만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어요. 그건 언젠가 꺼내보고 싶은 작은 여름의 보물 같았어요. 기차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창밖으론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가 멀어져 가고 있었죠. 하린이는 이마를 창에 기대고 조용히 속삭였어요. 다음 여름에도 꼭 돌아올게. 그때였어요. 멀리 바다 위로 작은 반딧불 하나가 떠올랐어요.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는 빛이 하린이의 인사를 조용히 받아주는 것 같았죠. 짧았지만 영원히 반짝일 여름의 조각 하나가 그렇게 날아올랐어요. 도시의 분주한 하루 속에서 하린이는 가끔 조개를 꺼내어 손끝으로 쓰다듬어요. 조용히 반짝이는 여름. 내 마음속에 간직할게. 그 속엔 여름밤의 바람, 요정의 목소리, 그리고 그녀만의 진짜 이야기가 조용히 담겨 있었어요.